만약 내 인벤토리에 뜨거운 돌, 뜨거운 오일, 뜨거운 물이 남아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안녕하세요, 아야노트입니다. 여러분들은 평소에 게임 안에서 자주 만드는 회복 음식이 있나요? 아니면 급한 대로 주워서 만들어 먹는 편인가요? 영 점 이삼 점 영 패치로 솔로 랭크 막금구에서 휴식이 불가능해졌기 때문에 게임 중후반에는 음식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야노트에서는 체력 회복 음식에 대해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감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일 티어 음식은 어떤 음식인가요? 아무래도 블랙 서바이벌의 유일한 보라 음식인 피시앤칩스 단 하나뿐일까요? 그게 아니라면 그 다음은 어떤 음식인지 알고 계시나요? 먼저 체력 회복이 가장 큰 순서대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일 티어 음식입니다. 당연하게도 피시앤칩스가 들어가 있는데요. 피시앤칩스보다 총 회복량이 오십 더 많은 구급상자, 그 다음으로는 대환단과 한방침이 있겠네요. 먼저 구급상자는 초당 약 육십삼을 회복, 피시앤칩스는 육십, 대환단은 약 오십육, 한방침은 오십삼을 회복하는데요. 대환단까지는 생각할 수 있겠지만 초록 음식인 한방침이 일 티어에 올라온 게 의외였습니다. 대환단의 하위템이지만 대환단과의 전체 회복량 차이는 오십밖에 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 루트에 병원과 공장, 학교 골목길 또는 학교에서 호텔로 가야 한다면 한방침 제작을 염두에 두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그 다음은 일 점 오 티어입니다. 초코파이 상자와 초코칩 쿠키입니다. 이 두 녀석들은 칠백삼십삼의 체력 회복을 도와주는데요. 초당 사십팔을 회복합니다. 초코파이를 들고 있을 때 항구, 성당, 연못에 가야 한다면 초코파이 상자 제작을 잊지 마세요. 이 티어입니다. 꿀바른 대구살, 달걀 생선필레, 모카빵, 힐링 포션, 생선가스, 마늘라면, 대구 간통조림, 보약, 마늘 베이컨 말이, 허니버터, 버터 감자구이, 냉면이 있는데요. 이 티어부터는 상당히 많은 음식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미지는 생략하겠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음식은 바로 이 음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초반에 가장 좋은 음식으로 알고 있는 모카빵인데요. 초당 사십육을 회복하고 요지, 병원 루트에서 쉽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삼 티어입니다. 성수, 지혈제, 초코파이, 탄두리, 모카번, 햄버거, 감자스프, Easter egg, 감자튀김, 구운 감자, 구운 붕어, 탕약, 삶은 달걀, 파운드 케이크, 초코 아이스크림, 매운탕, 뜨거운 라면, 스크램블 에그, 카레 고로케, 볶음라면, 치킨입니다. 초중반부에 많이 만들어봤을 법한 음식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서 성수는 제작 음식이 아닌 초록 상자에서 드랍되는 음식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것은 구운 감자와 구운 붕어입니다. 제작 대비 회복량은 물론 뜨거운 돌 하나와 붕어나 감자 하나만 있어도 음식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가성비 음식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극초반, 정말 만들 게 없을 때 햄버거도 회복량이 준수한 편입니다. 사 티어입니다.
마늘빵, 약초, 레몬 아이스크림, 마늘 꿀절임, 메로구이, 카레, 버터, 스테이크, 붕어빵, 계란빵, 위스키 봉봉, 감자빵, 시트러스 케이크, 카레빵입니다. 주로 극초반에 손쉽게 제작이 가능한 음식들이 많이 보입니다. 하지만 회복량과 더 나은 제작법을 익혀두는 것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회복량에 따른 티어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루트별 가성비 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얼, 저 생각보다 솜씨가 좋은 걸지도 몰라요. 텅 빈 병원은 어쩐지 무섭네요. 먹을 게 있을까요? 조금 할까요? 위치를 잘...
보급이 도착합니다.
잠시만요.